경험을 사는 게 진짜 우리에게 행복감을 주는 정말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행복을 돈으로 사냐고요? 아마 돈 많으면 된다고 <laughs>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이라는 가치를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딱 세 가지만 구입하면 행복해진다고 하거든요. 그 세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인생에서 정말로 소중하고 정말 가장 좋은 것들은요, 진짜 다 무료로 제공돼요. 공기, 물, 자연환경, 가족, 아니면 신앙, 이런 것들은 돈으로 그 값을 매길 수 없는 정말로 소중한 것들이잖아요. 물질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물질하고 건강 중에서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도 자신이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다곤 하지만 췌장암으로 돌아가시면서도 그 돈보다 자기 건강을 좀 더 먼저 챙기는 게 중요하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남겼단 말이죠. 이렇게 행복이라고 하는 게 돈으로 살 수 없다. 그리고 건강이라는 것도 돈이 있으면 좀 더 건강해질 수도 있지만 건강이 나빠지고 나서 살 수 없잖아요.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한다면 행복을 살 수 있을까요? 아마 답하는 사람마다 또 다른 가치를 갖고 다른 답을 할 수 있는 질문이긴 합니다. 근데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은요, 물질적인 것이 행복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요. 하지만 어떤 것을 구매하느냐에 따라서 그 행복감이 달라질 수 있다는 연구가 많거든요. 그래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살 수 있는 세 가지 쇼핑 리스트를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물건보다는 경험을 사라. 공유된 경험은요, 가치 있는 비용이다. 우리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준 것을 마지막으로 경험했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마 혼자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웰빙 구매라고 하는 제목의 연구에서 제품을 구매하는데 돈을 쓰는 것과 경험을 사는 것을 비교를 했습니다. 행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물건을 소유하는 것이 아닌 경험을 구매하는 게 훨씬 더 행복감을 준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우리가 경험을 살 때 가족과 할 수도 있고 친구랑 할 수도 있고 혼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로 좋은 친구와 함께하는 그런 여행은 정말 우리한테 행복감을 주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만들잖아요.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사랑하는 그 사람하고 함께 가는 여행은요, 우리한테 오랫동안 기억에 그리고 추억을 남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를 한다라는 건 이 사회에 속한다라고 하는 그런 소속감을 갖게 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인간의 심리적 욕구를 충족시키기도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소속감이라고 하는 그 심리적인 욕구를 채우고 싶어 해요. 근데 물건을 사는 건 오히려 고독해진다는 거예요. 성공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호화로운 물건 속에서 더 외로움을 호소를 하는 사람들도 있죠. 예를 들어서 성룡 같은 경우도요, 정말 많은 돈을 벌어서 그거 갖고 물건을 막 정말 창고에 가득가득 정말 채웠대요. 근데 중요한 건 그 가득가득 채운 그 물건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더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창고를 채우지 않고 이 돈을 기부를 한다거나 다른 행동을 한다라고 하죠. 최근에 미니멀리즘 운동이 있었죠. 물건을 버리고 간편하고 간소하게 사는 운동. 미니멀리즘 운동을 한 사람들은요, 처음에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물건을 구매했다고 얘기를 해요. 물건을 사면 행복하게 될 줄 알았지만 정말 많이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 부자가 되면 진짜 행복해질 거라고 기대하지만 실제로 많은 부자들은요, 자기의 원래 행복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정 금액 이상의 돈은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 그런 보고들이 이 긍정심리학 연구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심리 연구에서는요, 경험을 구매하는 건 물건을 구입하는 것보다 우리의 정체성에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래요. 인생에서 물질적인 소유보다는 경험의 소유가 더 중요한 가치를 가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페이스북이나 SNS에서 읽는 게시물들을 보면요, 각자 감동 포인트가 물건이 아니고 경험, 아니면 타인의 경험 혹은 스토리거든요. 이렇게 내가 꼭 갖고 싶었었던 아이템, 물건을 구매하는 것도 행복감을 증진시킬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건 경험을 사는 게 진짜 우리에게 행복감을 주는 정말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물론 모든 경험이 다 똑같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사회적인 관계 자체를 기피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와 함께하는 경험은 오히려 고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함께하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함께하면서 경험을 만들어 나가는 것, 바로 그런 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행복을 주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간을 벌기 위해서 돈 쓰기. 사람들은요, 돈의 딜레마를 경험을 하고 그리고 공감을 하죠. 예를 들어서 돈 쓰고 쉴래? 아니면 일하고 돈을 아낄래? 이거거든요. 만약에 아이를 키우는 경우 하루 종일 힘들게 번 돈을 아이를 봐주시는 분한테 돈을 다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허탈감을 느낄 수 있어요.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해서 번 돈을 내가 좀 모았으면 좋겠는데 아이 봐주시는 이모님한테 월급으로 다 가면 차라리 내가 아이를 키우고 말지, 아마 이런 생각 할지도 모르겠어요. 또 이런 고민도 해요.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고 싶을 때 우리가 스스로 인테리어를 다 하면 아마 우리 마음대로 취향대로 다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내가 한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기회비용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차라리 전문가한테 맡기고 빠르게 그리고 제대로 이 일을 끝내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쩌면 더 현명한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키는 전자제품이 있다는 거예요. 로봇 청소기, 건조기, 식기세척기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로봇 청소기로 청소를 하면요, 우리가 눈으로 보면서 하는 것보다는 깨끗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런 로봇 청소기 덕분에 가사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도 덜 받고 그리고 배우자하고 싸우기도 덜하고, 바로 이게 소소하지만 작은 행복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음식하고 나서 설거지 때문에 싸우는 것보다 식기세척기를 쓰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물론 손으로 하는 것보다 깨끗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그 시간에 쉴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 돈의 딜레마라고 하는 게 결국 선택과 집중이에요. 내가 내 한 몸 더 고되게 움직여서 돈을 아낄 것이냐, 아니면 좀 돈을 더 쓰고 내 한 몸이 좀 쉴 것이냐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돈의 딜레마에서 내가 좀 더 움직이고 돈을 아껴야지로 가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이 아니라 행복 안 사고 돈 아낄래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돈 당연히 아껴야죠. 근데 장기적으로 갔을 때 이 시간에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을 것이냐, 이걸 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괴로운 것보다는 이 돈을 쓰고 덜 괴로운 게 낫다라는 이런 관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으로 사랑을 살 수는 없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낸 시간을 더 많이 만들 수가 있죠. 시간과 돈은 다 유한한 자원이죠. 근데 돈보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나왔어요. 연구 결과에서 가사 일을 도와주는 도우미를 고용한다거나 자동화된 가전제품을 쓴다거나 식사 같은 것을 이미 밀키트 같은 걸로 구입을 한다거나 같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것에 돈을 사용한 참가자와 그렇지 않고 몸으로 때운 참가자들의 행복도를 비교를 했을 때 오히려 돈을 사용하고 그 시간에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했다라는 거예요. 물건을 구매한 사람보다 시간을 절약하는데 돈을 사용했을 때 훨씬 큰 행복감을 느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퇴근길에 운전을 하고 있는데 퇴근 후에 딱히 할 일은 없어요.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5,000원을 지불해야 하고 국도를 이용하면 톨게이트 비용이 없겠죠. 하지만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평소보다 10분 일찍 갈 수 있어요.
그러면 고속도로 선택하실래요? 국도를 선택하실래요? 저도 할 일 없으면 국도를 선택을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요. 되게 피곤한 날에는 그냥 고속도로로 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연구에서 시간을 돈으로 사는 것이 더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물질적인 상품을 구입하는 것보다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돈을 사용하는 것이 행복을 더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출 수 있는 그 결과를 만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개인적인 보상. 이 개인적인 보상이라는 게 우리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체크해 보는 거예요. 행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경험을 공유하거나 시간을 벌기 위해서 꼭 돈을 써야 할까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부와 가치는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실제 액수보다 자기가 처한 상황과 개인에 따라서 그 가치는 다 달라져요. 누군가한테는 저녁 식사 한 끼가 사치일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다이아몬드 반지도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는 게 또 인간이잖아요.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항상 사치를 누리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방식대로 돈을 사용할 때 더 큰 만족을 얻는다고 해요. 우리가 기부를 하더라도 기부 자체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기부를 할 때 강제로 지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지출할 때 행복감을 느낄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설명을 합니다. 연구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돈을 쓰는 것은 웰빙과 관련이 있지만 우리가 스스로 우리에게 돈을 쓰면서 그 청구서를 받아서 그 돈을 내는 건 우리의 웰빙하고 관련이 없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근데 왜 우리는 우리의 돈을 우리한테 쓰면서 행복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데요. 남한테 지출하는 건 행복하면서 왜 나한테 지출하는 건 아까워하냐고요. 연구에 따르면 행복감과 즐거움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요, 나한테 돈을 쓰기로 했다면 나한테 주는 보상이라고 생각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그 돈을 쓸 만한 가치가 있고 보상받을 가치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그리고 하루에 8시간, 10시간씩 근무를 합니까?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수고를 하고 그리고 그 수고와 노력에 대한 그 결과를 왜 남들한테 사주면서 만족감을 느끼냐는 거예요. 나한테 선물을 사줘도 될 만큼 우리는 가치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고된 일을 하거나 힘든 일을 한 뒤에는 적절한 나에 대한 보상을 하세요. 은퇴를 했다면 자기에게 더 관대해주고 더 지출을 늘린다거나 아니면 하이킹을 해서 굉장히 힘들었다면 바닐라 라떼를 달달한 걸 먹으면서 기분 좋게 끝내라는 거죠. 이것들이 다 보상이거든요. 주말에 당직 근무를 했다면 평소에 갖고 싶었던 옷을 사도 괜찮아요. 우리는요, 충분히 보상받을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행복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사실 별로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요. 어떤 역치가 있으면 그 역치 이상으로 갔을 때 우리는 행복하다라고 느끼기도 하고요. 불행한 일이 없으면 그게 행복이라고 느끼기도 해요. 하지만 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관점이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래도 심리학에서는 행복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돈으로 쇼핑을 해서 물건을 구입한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정말로 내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심리학에서는 그런 방법을 몇 가지를 제시를 해주는 거고, 그걸 한번 해봤을 때 아, 이런 행복감을 얻을 수 있구나, 이런 경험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리학적 연구 결과들은요, 예전부터 인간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 방법이라고 해서 많이 공유되었었던 연구 결과들이거든요. 이 연구 결과들을 보면서 나는 이것들 중에서 무엇을 했을 때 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고 실행해 보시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